할렐루야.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특별히 오늘 귀한 찬양을 해주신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지난 한 주간 우리 교회는 참으로 어려움과 고통을 당한 우리 가정이 있지요. 우리 박남준 집사님, 송문영 집사님 가정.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도 제가 와서 여러 해 동안 이제 우리 장례식을 했지만은 장지에 가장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. 너무나 우리 성도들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가 우리 박남준 집사님과 우리 송문영 집사님 가정에 큰 위로가 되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이 성도의 아픔에 함께 참여한다는 것, 여러분들 아픔은 나누면 어떻게 된다고요? 예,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기쁨은 나누면 어떻게 된다고요? 배 이상으로 늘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번에 우리 뉴욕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보여주신 귀한 사랑에 감사드리고 또 꿋꿋이 그 어려움을 이겨낸 우리 귀한 가정에 더욱더 하나님의 귀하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오늘 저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, 우리 이미 하재숙 집사님이 본문의 말씀을 읽어주셨는데요. 편견을 뛰어넘는 사랑. 사실 편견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싶어 합니다. 그러나 세상은 어떻게 보면 편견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혹시 우리에게는 편견이 없나요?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특별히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와 믿음의 능력 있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또 신앙 공동체에 있어서 우리의 삶을 허물어뜨리는 이 편견이라고 하는 것, 이것이 어떻게 극복되어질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게 되길 바랍니다. 오래전에 유씨엘에이 대학에서 유씨엘에이 의과대학의 한 저명한 교수님이 이제 한 학기만 지나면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의학도들에게 이렇게 강의 중에 질문을 했습니다. 아버지는 매독균, 여러분들 매독이 뭐라는 것인지 아시죠? 이 성병 중에서도 아주 가장 안 좋은 그런 매독균에 걸려 있고 어머니는 폐결핵 환자입니다. 그 사이에 네 명의 아이가 탄생을 했는데 지금 이 의학 교수가 다음 이제 한 학기 후면은 의사로 나가야 할 학생들을 놓고선 지금 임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아버지는 매독균에 걸려있고 어머니는 폐결핵 환자인데 여기 아이 넷 중에 첫 번째 아이는 매독균으로 인해서 장님이 되었고 부모의 영향이에요. 둘째 아이는 이미 병들어 죽었고 셋째 아이는 역시 부모의 병 때문에 귀머거리가 되었고 넷째 아이는 결핵 환자인데 또 다섯 번째 아이를 임신했어. 여러분은 의사로서 어떻게 하겠습니까?